표정을 봐서는 단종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그 어린아이로서 정말 약간 겁에 질린 표정으로 유배를 떠나는 길이 아닐까. 이 밑에 이 하인으로 보이는 뭐 내관 정도로 보이겠죠? 이렇게 마지막 배웅을 하는 모습, 뒷모습을 만 보이기 때문에 이 단종의 얼굴에 수심이 담겨 있네요. 이 말도 힘이 없어 보이고 아래를 향하며 눈빛이 슬퍼 보입니다. 자, 이제 한번 떠나볼까요? 어, 배 타는 곳도 있는데 일단 배는 제가 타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그 이유는 어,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겁니다. 네, 배가 가라앉을 수가 있어요. 배가 제가 타면은 잠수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정상입니다.
네?
정상입니다.
네네. 일단은 배를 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청령포. 일단 배가 오 분, 십 분 사이로 온다고 했어요. 굉장히 자유롭게 오고, 이렇게 볼까요? 단종이 머무르던 곳, 청령포. 자, 이렇게 제가 배를 탄 곳을 지나 지금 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가까운 거리, 멀지 않은 거리예요. 직선거리 약 백 미터도 안 되는 거리 같아요. 그래서 벌써 도착을 했죠. 자연이 참 잘 보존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영월은. 예, 지금 도착을 해서 내려야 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단종이 걸었던 그 길입니다. 아, 단종 참으로 자, 불쌍한 사람임, 불쌍한 왕. 단종이 대체 무슨 잘못이 있었을까? 뭐 잘못이 있었다면은 이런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문종의 잘못이 아니었을까? 문종은 단종의 아버지죠. 자, 그럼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으로 왕권을 잡았고 또 그 왕권이 흔들렸어요. 자식을 너무 많이 낳았어요. 그래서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에게 세자를 주고 결국 일 차 왕자의 난, 이 차 왕자의 난으로 많은 피를 보게 됐죠. 결국은 조선 개국에 가장 큰 공을 세운 이방원, 조선 삼 대 임금이 됩니다. 이방원, 그는 누구인가? 저는 개인적으로 용의 눈물을 보고 자란 세대라 그때부터 역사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아이엠에프가 터지기 직전이었죠. 그런데 용의 눈물을 보면서 저는 이방원이라는 사람을 연구하게 되었고 알게 되었고 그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눈물. 자, 이방원, 그는 누구인가? 자, 조선 삼 대 임금입니다. 자, 자신이 이제 어, 자신이 피 흘리고 또 죽이고 그 업적한 그, 그 자신의 업적과 여러 사람의 공로를 힘입어서 결국엔 왕까지 얻게 됩니다. 왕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왕위 찬탈 가운데 굉장한 죽음이 있었고 또 자신의 가장 아꼈던 신복까지도 죽게 됩니다. 하지만 이방원은 그때 당시 배경과 상황을 보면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결국에 그는 양녕대군, 양녕대군을 세자에서 폐위시키고 총명하였던 충녕대군 셋째 아들 세종을 세자로 책봉합니다.
세종은 어질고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이 깊었고, 아마 태종에게서 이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과연 자신의 아픔 때문에 자신이 왕권을 위해 자신이 사랑하는 가족들도 버리고 외가도 버리고, 물론 자신의 아내와 자식들은 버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겪어왔던 그 피해의 아픔과 그 상처를 알기 때문에 자식에게 왕권을 강화해주고 자신이 희생하면서 결국은 자신이 기우제를 지내며 죽음까지도 맞이하면서 물려주고 싶었던 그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결국 태종은 죽고 세종이 왕위를 이어받습니다. 세종은 누구였어요? 몸이 아파도 학문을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세종이 그렇게 위대한 대왕이라는 칭호를 들을 수 있었던 것은 아직도 대한민국에서 조선시대 위대한 위인 두 명을 뽑는다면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입니다. 근데 세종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건 아버지의 업적 때문이었어요. 세종이 너무나 편안히 정치를 할 수 있었고 또 때로는 많은 신하들을 부려먹을 수 있었던 거, 쉽게 부려먹었다? 이럴 수 있었던 건 바로 그 이유 때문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세종은 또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역사를 보면서도 좀 크나큰 실수, 물론 역사죠. 역사는 돌고 도는 거고 흐르고 흐르는 것입니다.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떤 선택을 하나요? 자신의 첫째 아들, 첫째 아들이 아니죠. 그 전으로 돌아가면 세종이 굉장히 많은 부인과 많은 자녀들을 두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서로 견제시키고 서로 싸움의 분란을 만들게 된 것이죠. 그리고 왕위를 노리고 있었던 많은 자식, 자식들을 제쳐두고 수양대군, 둘째인 수양대군과 셋째인 안평대군, 또 여덟째인 금성대군. 아, 금성대군은 왕위를 노렸던 사람은 아니죠. 그렇게 제쳐두고 첫째인 문종을 선택하게 됩니다.
태종은 첫째인 양녕대군을 선택했다가 본인의 악수인 것을 알기 때문에 물렀습니다. 하지만 세종은 그걸 생각할 여유가 없었는지, 아니면 그 그의 선택이 틀렸는지 옳았는지 그럴 여유가 없었을지, 아니면 그냥 밀어붙인 것 같습니다. 결국 문종은 건강이 좋지 아니었고 어쩔 수 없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왕위가 싫다고 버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또는 좋다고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문종의 이야기는 또 조선의 왕조실록 중에서도 짧게 나타납니다. 문종은 왕위를 신경 쓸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틈틈이 수양대군과 안평대군이 왕위를 노리고 있었어요. 결국은 김종서 장군에게 병권을 맡기고 단종을 부탁한다 그러면서 당시 별명이 호랑이였던 그 김종서 장군에게 후위를 부탁하고 단종이 왕위를 이어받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단종이 아마 열두 살의 나이에 즉위하지 않았나요? 참 단종도 겁을 먹었습니다. 숙부와 숙부인 수양대군과 안평대군과 또 김종서 사이에서 얼마나 그 어린 나이에 눈치를 보며 살았을까요? 결국은 세조인 수양대군이 안평대군, 김종서, 금성대군 등을 물리치고 왕위를 빼앗습니다. 또 많은 사람이 피를 흘렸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역사를 보면 돌고 돈다. 더 돌이켜보면은 자신의 안위를 위해, 아니 자녀의 안위를 위해 자신이 아꼈던 것들을 과감히 버리고 폭군 소리를 들어가며 또 때로는 복수심에 그때 조선시대 역사를 보게 됩니다. 단종의 유배지에 와서 참 이야기가 많이 길어졌네요. 그 단종의 마음, 그 역사적 배경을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단종이 유배되었던 뭐라 그래야 되죠? 저택, 가옥, 집 정도로 표현하면 되겠네요. 여기 보니까 부엌일 하고 있는 식모, 손을 대거나 들어가지 마세요. 자, 이렇게 담벼락도 굉장히 낮아요. 왜 그럴까요? 단종이 무엇 하는지 분명히 누가 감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주변에 관아나. 그때 당시 상황이 그랬죠. 역모를 꾸밀 수도 있었고 또 단종이 자결을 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 모든 상황을 좀 감시했던 게 아닌가. 여기 웬 비가 있네요. 비석이 세워져 있고 단묘제 본부사 유지비. 이것이 딱 봐도 이것이 제일 큰 곳이에요. 지금 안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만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이 단종인 걸로 추측이 됩니다. 어린 나이이고 지금 안에서 글을 읽고 있고 이 옆에는 하인이, 아니 신하가 곁에서 보시는 사람이 주군에게 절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 단종의 모습을 보면은 참 걱정스러운, 참 앞일을 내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걱정과 고뇌가 담겨 있습니다. 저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말이죠. 제가 보기에는 약 십칠 세 정도의 청년으로 앳된 얼굴이 보입니다. 저기 용포가 걸려져 있네요. 뒤에 입지도 못하는 용포.
저 힘없이 걸려있는 용포는 무엇을 뜻할까요? 물론 밖에 포졸들의, 병졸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이렇게 구멍이 하나 나 있고, 물론 시대가 지나고 역사로 인해 만들었기 때문에 많이 유실되었고, 실제로 지금 어느 정도가 그때 당시 유지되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단종, 이 유배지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지 다음 편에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단종의 묻힌 그 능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